자, 함수의 극한 봅시다. X가 a일 때 함수의 수렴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함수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중요한 얘기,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산을 할 때는 a처럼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그 수가 a는 아니라는 거죠. a에 거의 가깝긴 하지만 a는 아니다. 에프엑스의 값이 일정한 값 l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함수 에프엑스는 l에 수렴한다 하고 l을, l을 함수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기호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내는데 보통 왼쪽 기호로 쓰죠. limit x가 a로 다가가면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아니고 극한값이라는 표현을 써서 그 극한값이 l이다 라는 뜻이에요. 지금 옆에 있는 그림에 잘 나타내져 있는데 어, x가 a로 이렇게 다가가는 거죠. 이렇게 다가가면 위에서 다가올 수도 있죠. 이렇게 다가오게 되면 그 값은 점점 l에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니까 l의 극한값이 가까워진다는 의미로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l로 가까워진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그 표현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이게 극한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함수 에프엑스가 x의 값이 한없이 커질 때 에프엑스의 값이 일정한 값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에프엑스는 l에 수렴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 그림처럼 이렇게 l에 가까워지게 되면 l로 수렴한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리고 표현은 이렇게 또 똑같이 쓰면 되고, 이것을 기호로 다음과 같이 나타낸다라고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l로 수렴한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에프엑스를 보면 x가 무한대로 발산하면 쭉 따라가겠죠. 근데 l을 점근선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점점 l에 가까워지는 그래프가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극한값은 l로 가까워진다는 표현으로 l로 수렴한다라는 표현을 쓴다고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이 아래 얘기는 똑같은 얘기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그러니까 저쪽 끝을 대입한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대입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점점 m의 점근선에 가까워진다는 뜻이니까 결국 그때 극한값은 m이다 라는 표현을 쓴다고요. 됐죠? 그러니까 x가 무한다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수렴하는 상황은 이렇게 생긴 상황을 말한다 라는 뜻이에요. x가 a일 때 함수의 발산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에프엑스가 x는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아까 그 얘기는 똑같죠. 이제 x가 a로 가까워지는 상태가 됐을 때 에프엑스의 값이 어느 값으로도 수렴하지 않으면, 일정한 값이 나오지 않으면 그런 경우는 발산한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수렴하지 않으면 발산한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어, 여기 보시면 x가 a에 다가가면 이렇게 다가오면 위로 쭉 올라가죠. x가 a로 다가오면 이렇게 다가올 거니까 위로 쭉 올라갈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계속 위로 올라갈 테니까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결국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발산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무한대라는 값은 확정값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인지 모르니까요. 지금 형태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밑으로 쭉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까지 쉽게 이해하셨죠?
X가 무한대, x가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함수의 발산은 뭐 예를 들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면 x가 무한대로 가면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무한대로 계속 발산하게 되겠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됐을 때 밑으로 내려갈 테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 만약에 그래프가 반대로 되어 있다면 x가 무한대가 됐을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할 수도 있고 x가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 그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렴이라는 건 한 값에 가까워지는 걸 수렴이라 부르고, 발산이라는 것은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무한대 혹은 값이 없는 경우를 발산한다라는 표현을 쓰죠. 어, 내용을 좀 볼게요. 다음 극한값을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하시오 그랬는데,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해도 되고 그냥 값을 대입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도 됩니다. 여기다가 이에 가까워지죠. 그러면 이 값은 이분의 이에 가까워지니까 결국 일에 가까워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값은 일로 수렴한다는 얘기가 될 거예요. 그럼 일에서 삼을 빼기 때문에 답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이 써주면 되죠. 굳이 그래프까지 이용하지 마시고, x가 마이너스 삼에 다가가면 오, 분모가 영이 되죠. 근데 분모가 영이 되긴 하는데 분모가 영은 아니죠. 왜냐면 x가 마이너스 삼은 아니니까요. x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 영이 되지만 x는 마이너스 삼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분모는 영은 아닙니다. 근데 위쪽을 인수분해 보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x 플러스 삼을 위아래에서 이렇게 지워버릴 수 있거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다시 대입할 수 있으니까 이 결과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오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 인수를 갖고 있는데 분자도 똑같이 영이 되는 인수를 갖고 있다면 이 둘을 지워버리면 극한값은 마이너스 오로 수렴한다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x 대신 일을 대입하죠? 그럼 이에서 일 뺐으니까 일이잖아요? 뭐 루트를 씌워도 어차피 일이니까 일 갖다 써주면 되겠네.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자, 이 번 x가 무한대로 발산하면 분모가 무한대분의 일이 되는 거거든? 그럼 분모가 엄청 큰 수분의 분자가 상수라는 거죠. 예를 들어 십분의 일, 그 다음 백분의 일, 점점점 더 커진다는 얘기, 천분의 일, 이렇게 만분의 일, 이렇게 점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 무한대라는 수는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는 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계속 수가 커지고 있죠. 그럼 이 값은 영 점 영영영영일 이 정도가 되는 거니까 점점 영에 가까워지는 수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무한대로 엄청 큰 수가 되면 이 극한의 결과는 당연히 얼마다? 영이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지. 그러니까 분모가 무한대일 때 상수, 분자는 상수 k가 나오면 무한대분의 k가 나오면 이 결과는 항상 얼마다? 그렇지, 영으로 수렴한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니까 절대값이 있긴 하지만 무한대를 대입하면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이 결과는 얼마다? 그렇지, 영이다 써주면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무한대를 대입해도 마이너스 무한대를 대입해도 부호만 반대일 뿐인데 영은 원래 부호가 없으니까 결국 이 값은 얼마로 수렴하겠다? 그렇지, 영으로 수렴하니까 뒤에서 일을 뺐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를 대입해도 마이너스 무한대 제곱이 되면 어 무한대보다 더 큰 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저 뒤에 값은 영이 될 테니까 아, 전체의 값은 삼으로 수렴한다 라고 표현을 쓰면 됩니다. 쉽죠? 그 다음 다음 극한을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조사하시오 그랬는데 그래프 말고 선생님 지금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주죠. 그럼 분모가 그렇죠, 영이잖아요. 근데 위에는 상수예요. 무슨 뜻이냐면 분모는 영에 계속 가까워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영 점 일분의 일이었다고 생각하면 이건 뭐 십이 되겠죠. 근데 이거보다 더 가까워지죠, 영에. 그죠? 그럼 이건 백이 될 거고 이거보다 더 가까워지게 되겠지만 이건 천이 되죠. 지금 선생님이 분모를 영에 점점점 가까이 만들어 보고 있는데 영에 가까이 만들면 만들수록 전체의 값은 자꾸 커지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뒤의 값은 결국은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겠지. 그래서 영분의 k꼴은 뭐라고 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는 표현을 쓰죠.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아, 넌 마이너스 무한대구나 라고 쓰면 됩니다. 어, 영을 갖다 대입하죠. 영분의 k죠. 이제 외웠지? 그러니까 이 값은 뭐다? 그렇죠. 무한대가 되겠죠. 왜냐면 절대값은 부호가 항상 양수고 분자도 양수니까 이때는 무한대 써주면 됩니다. 아, 그래프를 이용하지 마시고 무한대를 대입해 볼까요? 무한대를 제곱했어요. 그럼 엄청 더 큰 무한대가 되겠죠. 이 결과는 뭐다? 무한대 써주면 되고, 무한대 대입하면 아, 무한대의 루트를 씌워도 결국 계속 커지는 수기 때문에 루트 산대는 가볍게 뚫고 나올 수 있으니까 이 결과는 뭐다? 아, 그렇네. 마이너스 무한대 라고 써주면 됩니다. 다음 우극한과 좌극한. 아까 선생님 얘기하면서 어, 보여드렸던 그 그래프상에서 따라붙는 걸 보셨으면 좀 예측이 되겠지만 우극한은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거예요. 좌극한은 왼쪽에서 다가오는 거고, 여기는 오른쪽, 여기는 왼쪽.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 지금 우극한을 구하라 그러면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거예요. 이렇게. 물론 A에 가까워지죠. 어, 좌극한은 왼쪽에서 다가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것도 L에 가까워지죠. 그러니까 에, 좌극한 왼쪽에서 다가와도 L에 가까워지고 우극한 오른쪽에서 다가와도 L에 가까워지죠. 이런 경우는 L로 수렴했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선 우극한이 좌, 우극한과 좌극한이 우극한과 좌극한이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근데 모든 함수에서 다 조사해 보는 건 아니고 어, 우극한, 좌극한이 다른 결과가 나올 가능성 있는 함수들에서만 조사해 보면 돼요. 기본적으로 절대값이라든가 혹은 가우스라든가 이런 함수들에서만 조사를 해보면 되지 모든 함수를 다 조사해 볼 필요는 없죠. 거의 대부분 같게 나오니까요. 그래프상에서. 뒤에 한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그랬어요. 이 플러스입니다. 그럼 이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거죠. 이렇게 다가오겠죠. 이 오른쪽에서. 이 오른쪽에서 이렇게 다가오면 그 값은 얼마에 가까워지겠습니까? 그렇죠. 삼에 가까워지겠죠. 아, 넌 삼이구나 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니까 이 마이너스 왼쪽에서 다가오겠죠. 이렇게. 그럼 그 값은 얼마에 가까워집니까? 그렇죠. 영에 가까워지겠죠. 영 갖다 쓰면 되고, 근데 이 오른쪽과 왼쪽의 값이 아까 선생님이 삼과 이로 다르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다시 영 플러스예요. 영 플러스면 이렇게 다가오겠죠? 삼에 가까워지겠네요. 그죠? 영 마이너스는 이렇게 가까워지겠죠? 또 삼에 가까워지겠죠? 이 둘이 같은 거 보이지? 그러니까 영에서 극한값은 얼마다? 삼이다 라고 쓰면 되지. 그러니까 극한값이 같으면 그 값으로 얘기해주면 되는데 극한값이 다르면 당연히 그 값으로 얘기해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생각해주면 됩니다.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그랬어요. 어, 극한을 조사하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조사해보라는 얘기랑 같아. 그래서 이 플러스를 대입하게 되면 이 플러스에서 이를 빼는 거죠. 그럼 이보다 살짝 큰 값에서 이를 빼는 거거든. 그럼 이때를 우리 뭐라 부르냐면요, 영 플러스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주관식 답안지 쓸 땐 쓰시면 안 되고 영 플러스. 그럼 영분의 k이기 때문에 얘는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그랬죠. 다시요. 영분의 상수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는데 여기가 지금 부호가 둘 다 플러스잖아. 그럼 이 값은 뭐다? 아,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써주면 돼요. 일 플러스를 대입하면 다시 한번 보죠. 일 플러스를 대입하면 일보다 큰 값에 일을 뺐으니까 영 플러스가 되는데 절대값을 쳐도 어차피 영 플러스가 되는 상태가 되죠. 그쵸? 근데 위쪽은 일 플러스를 대입하면 또 얘도 뭐가 됩니까? 아, 이 값이 또 영이 되는구나, 이 뜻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영분의 영꼴을 만족하기 때문에 직접 풀어내셔야 되거든요. 일보다 큰 값을 대입하면 일보다 영보다 크니까 절대값은 그냥 없어지는 게 맞고, 위쪽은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될 테니까 두 개를 지워버리면 일 플러스를 대입하면 이보다 살짝 크겠지만 결국 이로 수렴하는 거라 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를 대입하면 분모가 영이거든. 그럼 분자에 이 대입하면 분자도 영이니까 아, 같은 인수를 갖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이 마이너스 쓰고 위쪽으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한데요. 어, 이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기 때문에 이보다 작은 값에서 이를 뺐으니까 이 값은 앞에 값이 더 작은 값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값 아닌 음수가 되겠다는 얘기지. 그래서 마이너스 하나 붙여놓고 이렇게 뽑아주면 됩니다. 그럼 또 두 개 지워지겠죠. 그럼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좌극한값만 구하면 되니까 이 마이너스 갖다 써주면 되죠. 아까 선생님이 극한값의 우극한과 좌극한을 따로 계산해야 되는 경우가 절대값이나 가우스 같은 경우라고 했는데, 지금 얘기는 좌극한, 우극한을 물었기 때문에 절대값 그냥 계산해주면 되지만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지금 가우스가 나와 있는데 영보다 큰지 작은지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두 개를 나눠 풀어줘야 됩니다. 가우스하고 절대값 두 개를 나눠서 풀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가우스는 원래 특성상 정수를 밖으로 빼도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플러스 일 써주고 가우스 x 플러스 일 갖다 써주고, 영 플러스니까 영보다 살짝 큰 값이죠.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 정도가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거기다 가우스를 취하면 영이 될 테니까 이 결과는 일이 될 거고, 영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이런 식이죠. 그럼 가우스를 취하면 그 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아, 이 결과는 마이너스 일이겠구나. 그럼 이 결과는 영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요. 우극한과 좌극한을 모두 나눠야 되는 건 아닌데 나누는 경우가 절대값 함수라든가 가우스 함수라든가 이런 경우에선 나눠서 문제 풉니다. 물론 구간에 따라 다른 함수가 나와도 나눠 풀죠. 다음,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이라고 나왔습니다. 극한의 성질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L로 수렴하고 지엑스의 극한값이 L로, M으로 수렴할 때, 그러니까 얘네 둘이 수렴하는 경우에만 수렴하는 경우에만 이 얘기입니다. 수렴할 때만 수렴하게 되면 상수가 곱해져 있으면 상수를 이렇게 밖으로 뽑아서 계산해도 되고, 더하기 빼기로 돼 있을 때 각각 나눠서 계산해도 되고, 그쵸? 곱하기로 돼 있을 때도 나눠서 계산해도 되고, 그쵸? 나누기로 돼 있을 때도 나눠서 계산해도 되는데 문제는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m은 영이 아니다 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나머지 네 개는 세 개 중에, 네 개 중에서 세 개는 너무 당연하게 될 테니까 마지막 사 번에서 요 조건만 하나 잘 봐놓으면 되겠네. 그죠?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m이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없으면 이 명제는 틀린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주면 되죠. 다음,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이라고 나왔습니다. 보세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x, x분의 fx가 이렇게 x분의 fx가 이로 수렴한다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이로 수렴한다는 뜻은 아니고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이로 수렴한다, 뭐 이 뜻입니다. 그래서 요 극한을 보고 선생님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알고 있으니까 에프엑스 말고 x분의 에프엑스를 만든다고 생각해서 분모와 분자를 모두 x로 나누면요, 이렇게요. 이렇게 분모와 분자를 모두 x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x가 영으로 갈 때 이건 뭐 어차피 영이고 영 대입하면 이것도 어차피 영이죠? 근데 이 값이 얼마라고요? 그렇죠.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은 이라고 써있으니까 이거 대신에 이 대입해주면 되고 여기도 이를 대입해주면 되죠. 그럼 영, 영이니까 값을 계산하면 결국 얼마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오가 된다를 써주면 되죠. 꼴만 이렇게 똑같이 맞춰주면 돼요. 근데 문제 풀 때 중요한 건 여기 극한이 같은 극한이 취해졌다는 거죠. x가 영으로 가는 같은 극한이 취해졌습니다. 여기 볼까요? 여긴 지금 x가 일로 가는 극한이 취해졌는데 여기는 x가 영으로 가는 극한이 취해졌죠. 이때 영으로 맞추는 게 쉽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x 마이너스를 이렇게 t로 치환해주면 x가 일에 가까워지니까 요 값이 일에 가까워지면 t는 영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극한은 어떻게 쓰면 됩니까? T가 영으로 가는 극한이 취해졌고 x 마이너스 t니까 에프티의 극한값, 아, 이 값이 이구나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으로 가는 극한을 취하면 요 값은 얼마로 수렴한다? 그렇죠. 이 값은 이로 수렴하고 요 값도 이로 수렴합니다. 그럼 위쪽 계산하면 오가 되고 아래쪽 계산해도 오가 되니까 극한값은 일이겠구나. 이렇게 극한이 계산이 가능하면 계산해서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영분의 영꼴의 극한인데 풀어가는 패턴이 주어져 있죠. 인수분해하는 거, 유리화하는 거 두 개가 나왔는데 문제 보면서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면 삼 대입하면 영이죠. 분자도 삼 대입하면 영입니다. 그럼 둘 다 영분의 영꼴이라는 얘기니까 분명히 같은 인수를 갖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죠. 엑스 마이너스 삼 써주고 엑스 마이너스 삼 써주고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인수분해 공식 아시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럼 두 개가 지워질 거고 여기다 구 대입, 삼 대입해주면 됩니다. 구구구니까 이십칠이구나 라고 써주면 되고, 다시 한번요. 일 대입하면 영이죠? 일 대입하면 영입니다. 그래서 위쪽도 일의 인수를 분명히 갖고 있는 거니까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되니까 이렇게 조립제법을 쳐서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네요. 아이고, 일, 이, 이, 영 써주면 되고 여기 인수분해가 될 텐데 그러면 이 값을 써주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 써주고 x 플러스 일 써주고 이거 분해 분자는 엑스 마이너스 일 써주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를 써주면 영이 되는 인수 둘을 지울 수 있죠. 이제 일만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럼 분모는 이고요. 일 대입하면 분자는 사니까 답은 이구나 라고 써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루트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다 영 대입하면 영이죠. 여기도 영 대입하면 영이거든요. 그럼 둘 다 공통인수를 갖고 있다는 뜻인데 루트 때문에 숨은 거죠. 그래서 루트를 없애면 되는 거니까 유리화를 해주면 됩니다. 루트에 사 플러스 x 플러스 이 갖다 써주고 제곱 제곱 해주면 사 플러스 x에서 이를 빼면 되니까 x만 남아서 x 두 개 지우면 되죠. 이제 x 대신 영 대입하면 돼요. 그럼 이가 있고 영 대입하면은 사겠네. 그죠? 이거분의 일 갖다 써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영분의 영꼴의 극한을 우리 부정형의 극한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인수분해나 아니면 유리화를 해서 분모 분자가 영분의 영꼴이라는 건 공통인수를 갖고 있다는 뜻이랑 같거든요. 그래서 그 인수를 지우는 것을 목표로 해주면 되죠. 다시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인데요. 그 극한은 여기 써있는 패턴이 주어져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선생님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보면 x가 무한대로 가는 칸 취해졌고 분모 이 차고 분자도 이 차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항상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와 분자를 나눕니다. 뭐라고요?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와 분자를 나누죠. 다시요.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와 분자를 나눕니다. 분모의 최고차가 이 차니까 나눠주면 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 갖다 써주면 되고 x제곱 나누면 이 플러스 x분의 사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정도가 되는 거야. 그럼 x가 무한대로 발산하면 이 뒤에 값은 영이죠? 여기도 영이죠? 그러니까 이 값도 영일 거고 영일 거고 너도 영일 거고 너도 영일 거야. 그럼 답은 얼마가 됩니까? 삼분의 이가 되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이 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분모가 이 차죠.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와 분자를 나눈다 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삼 쓰면 되고, x 대신 무한대 대입하면 너 영이지, 너도 영이지, 너도 영이지, 분모만 이지. 그럼 이분의 영 꼴이니까 이 결과는 영 쓰면 되고, 세 번째 다시 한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분모가 일 차죠. 일 차로 나누면 됩니다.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갖다 쓰고 나눠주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죠. 무한대로 가면 넌 영이지. 분모는 일인데 무한대 대입하면 오, 이거 엄청 커지겠네. 그래서 이 결과는 무한대라고 쓰면 돼. 그래서 항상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와 분자를 나눈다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사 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마찬가지로 분모와 분자를 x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그죠? x제곱으로. 왜냐면 루트가 있기 때문에 x로 나누는 거랑 같거든요. 루트 안은 x제곱으로 나눠주면 되겠고 이렇게 써주면 되지. 그리고 마이너스 x분의 일 써주면 되고, 이거 분의 x 나누면 일 되겠죠. 그럼 x가 무한대로 가면 이 값은 영이죠. 이 값도 영이죠. 그럼 일분의 일이니까 아, 넌 일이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오 번 limit x가 아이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여기다가 별표 쳐놓으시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땐 항상 어떻게 합니까? 항상 똑같아요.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극한 이 문제를 풀 때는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을 해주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t는 무한대로 갈 거니까 limit t는 너는 무한대로 가겠구나 라고 써주면 되고, x 대신 마이너스 t를 대입해주면 루트에 이 플러스 t의 제곱 갖다 쓰면 되고 마이너스 삼 써주면 되고 이거 분의 마이너스 사 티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럼 limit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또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와 분자를 나눠주면 되죠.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면 루트에 t제곱분의 이가 되고 플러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t분의 삼이 되고, 어차피 t로 나눈 거니까요. 위쪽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무한대로 가면 넌 영 되고 넌 어차피 영 되고, 그럼 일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어, 답은 마이너스 사구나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요. 이해 가죠? 위에 있는 패턴은 뭐 그냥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건 나중에 하시고 지금은 정확하게 정상적인 해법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정상적인 해법으로 결과를 구해주는 습관을 들여야 나중에 서술형 문제 풀 때도 좋고 계속 어, 더 확장해 나가기도 더 편해요. 그래서 정상적인 해법으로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아, 이제 십이, 십삼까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십일 번, 십일, 십이. 다음 칸을 조사하세요. 어이구, 이건 분수를 이루고 있지 않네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푸냐면 x를 무한대로 갔을 때 x제곱으로 묶어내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엑스제곱으로 묶어도 되는데 상수는 그냥 둡시다. 헷갈리니까.
X제곱을 앞으로 묶어내죠. 그럼 여기는 이만 남고 여기는 x분의 삼이 되죠. 플러스 x제곱분의 사가 됩니다. X가 무한대로 가면 넌 영인데 넌 영인데 여기 상수 이가 남지. 근데 이 곱하기 무한대니까 아, 결과는 무한대로 발산하겠구나 라고 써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다시 한번 무한대로 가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무한대로 가면 여기 루트 x가 있고 뭐 상수는 어차피 무한대로 가면 의미가 없을 테니까 여기 루트 x가 되지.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만들어지는데 마침 빼면 이 결과는 얼마가 됩니까? 영이 되죠. 그 지금 앞에는요, 차수가 앞에 쪽이 차수가 높아요. 근데 뒤쪽은 차수가 같기 때문에 뺐을 때 영이 나와요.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는 칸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지금처럼 차수가 같아서 둘을 빼면 영이 되는 꼴이 있고 차수가 달라서 둘을 뺐을 때 한쪽이 훨씬 더 커지는 형태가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방금 풀었던 이렇게 방법으로 문제 풀면 되고, 이 경우는 또 마찬가지로 유리화 해줍니다. 그럼 분모 쪽에 이거에다가 플러스 루트 x 하나 곱해주면 되고, 그리고 유리화해주면 xx 지워지겠죠? 그럼 일 갖다 쓰면 되죠. 이제 플러스 형태로 돌려놨기 때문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쓰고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 분자를 나눠주죠. 그럼 일 플러스 x분의 일 써주고 플러스 루트 일 갖다 써주고, 그럼 분자는 루트 x분의 일이 되겠네요. 루트 x로 나눴으니까 무한대로 발산하면 이 값은 영이 될 거고 너도 영이 될 거고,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분자가 영인데 분모는 영 아니죠? 분자가 영인 수는 항상 영이니까 이렇게 풀어가면 돼요. 이 두 개 구별하는 거 지금은 잘 안 되는데 나중에 되면 구별하는 거 쉽게 할 수 있어요. 다음 넘어가서 극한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영을 대입한 분모가 영인데 이거는 영 대입하면은 이게 영이죠. 그러니까 이게 분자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영분의 영꼴을 만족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항상 통분해서 문제를 풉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갖다 쓰고 통분해주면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럼 값을 계산해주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x가 돼서 두 개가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럼 x 대신 영 대입하면 분모는 일이고 분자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결과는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고 써주면 돼요. 다시 한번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무한대를 대입하면 얘는 무한대인데 이 뒤에 값은 또 영으로 수렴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통분해서 어, 지울 걸 지우는 형태로 문제 풀어가시면 돼요. 통분해주면 루트의 x 플러스 일 분의 루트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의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유리화 하듯 문제 풀어가면 되는 거니까 이제 유리화를 한번 해줍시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유리화를 해주면 x 곱하기 루트의 x 플러스 일 곱하기 루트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의 x 플러스 일 갖다 쓰고 분자는 제곱 제곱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x 플러스 일을 빼주는 거니까 요거 두 개 지워지죠? 그럼 이건 마이너스 이만 남겠네요. 그래서 x를 옆으로 살짝 올려줄까요? 자, 이제 플러스 형태로 돌려놨죠? 그러면 분모 분자를 또 분자의 최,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 분자를 나눠줘야 되는데, 나눌 때 보면 여기 루트 x가 있는데요. 이 루트 x가 곱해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곱해질 거니까 각각은 루트 안이 x제곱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모 분자를 x로 나누는 게 맞습니다. 여기를 x로 나눠서 루트 x를 하나씩 나눠 갖는 거죠. 여기를 루트 x로 나누면 루트의 일 플러스 x분의 일이 될 거고, 가로 열고 여긴 루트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될 거고, 플러스에 루트의 일 플러스 x분의 일이 되겠죠. 써주고 이거 분의 x로 나누면 여기 마이너스 이가 남게 되죠. 무한대로 날리면 이 값은 영으로 수렴하고 너도 영으로 수렴하고 너도 영으로 수렴하니까 이 값은 이가 되고 이, 이 지어지면 마이너스 일이 될 텐데 일이 남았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고 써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이렇게 누가 봐도 통분해야 되는 경우들은 그냥 통분해서 연산만 해주면 결과를 바로 구할 수가 있죠. 여기까지 하시면 함수의 칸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 다 정리했으니까 연습 문제까지 푸시고 알피엠까지 해서 복습 정확하게 하고 다음 수업 이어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요.